음, 안녕하세요. 박명희 세무회계입니다. 이번 영상은 케이랩 프로그램의 바뀐 부분들, 공지사항에 떠, 예, 업로드된 요 자료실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질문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케이랩 프로그램이 어, 여기 로그인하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 홈페이지 아시죠? 아, 그리고 이 관련된 이 영상은 한국 세무사회에서 주관하는 전산회계, 전산세무 자격증에 대한 강의고요. 타 시험은 뭐 관계가 없습니다. 뭐 운용사 강의나 이런 부분들은 연관이 없고요. 홈페이지 메인에서요. 공지사항의 자료실로 들어가시면 이십사 년도 삼월 팔일자 버전으로 케이랩 프로그램이 일부가 좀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자, 업데이트된 내용의 피디에프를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아서 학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월 팔일 이전과 이후에 프로그램에 약간의 개정된 내용들이 지금 반영되어 있어서 지금부터 이 피디에프 안에 있는 내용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피디에프입니다. 첫 번째 공통사항 중에서 프로그램의 아이콘이 좀 변경됐어요. 뭐 중요하지 않아요. 파란색이었는데 뭐 빨간색이 됐다. 그냥 그렇다, 그렇구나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회계관리 메뉴 중에서 지자체와 관련해서 전라북도 코드가 오십이 번으로 전북특별자치도로 바뀌었대요. 중요성 떨어지죠? 그냥 무시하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이미 제가 이제 알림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접대비라는 계정 과목이 회계는 여전히 접대비라고 사용하면 되는데 법인세법상의 세무조정 용어가 접대비가 기업 업무 추진비로 개정이 됐어요. 이건 세법상의 용어인데요. 회계도 이 접대비를 기업 업무 추진비로 계정 과목을 아예 개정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들어가시면 예전에는 팔백십삼 번의 코드가 기업 업무 추진비가 아니라 예전엔 접대비였거든요. 근데 접대비라는 이름을 삭제하고 그 이름을 기업 업무 추진비로 계정 과목을 개정했고요. 그리고 해외에서 접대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해외 접대비라는 계정 과목이 별도로 있었거든요. 그 코드는 팔백사십삼 번이었는데 그 이름도 해외 접대비라는 명칭을 삭제하고 해외 기업 업무 추진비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에 들어가시면 이제 접대비라는 계정을 아무리 조회도 조회가 안 되고 기업 업무 추진비 또는 해외 기업 업무 추진비 이렇게 두 가지 계정으로 조회가 되도록 바뀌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전산세무회계 시험에서는 뭐 해외 기업 업무 추진비 잘 안 나오니까 요 이름 정도는 좀 구분을 해 놓으시고, 실기 시험을 보실 때는 에프이 조회키를 눌러서 내가 이제 이 회계 처리가 접대비로 분개돼야 될 때는 접대비라는 계정 과목을 조회해서 코드를 선택해서 실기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 아무리 접대비를 열어도 조회가 되지 않는다는 거, 이제 이름이 바뀌었다는 거, 기업 업무 추진비. 우리 유튜브 채널에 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일단은 케이랩만 바꿨어요.
제가 이제 해당 채널에 운용사 자격증도 있는데 전산회계 운용사 자격증의 더존 프로그램은 음, 여전히 접대비라는 계정 과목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하고요. 세법 개정과 별개로 접대비라는 용어를 계속적으로 사용해서 회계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케이랩만 얘기하는 거야. 누젠, 누젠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케이랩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넘어가 볼게요. 뭐 달라진 점이 무엇이 있는가? 그리고 기업 업무 추진비 안에 뭐 이렇게 신용카드 등 전통시장 접대비가 따로 구분이 돼서 이런 코드가 있다는 건데 여러분 시험 볼 때는 뭐 중요하지 않고요. 이 부분이 이제 법인세법상의 세무조정할 때 나중에 이 코드별로 세무조정 계산서가 계산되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 정도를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우리가 천 씨씨를 초과하는 팔 인승 이하죠. 팔 인승 이하의 승용차는 영업용이 아닌 경우는 비영업용이죠. 자, 비영업용 해당되는 승용차 이하, 팔 인승 이하의 승용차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법상 매입세 공제를 안 해주죠. 그렇게 매입세 공제 안 해주는 걸 매입세액에서 이제 불공이라고 많이 분류하는데, 이때 예전에는 이 차와 관련해서 매입세 공제가 안 돼요 라고 할 때 그냥 그대로 용어를 사용했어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세법상 이 용어를 좀 바꾸어서 어떠한 이름으로 명칭이 변경됐냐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와 관련된 용어를 바꾸어서 개별소비세가 부과되는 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습니다. 이 개별소비세가 부과된다는 이 말이 천 씨씨를 초과할 때 개별소비세가 부과되거든요. 그래서 개별소비세가 부과되는 차, 자동차라는 용어로 세법의 이 용어가 바뀌면서 이제 프로그램에서 케이랩을 얘기하는 거고요. 케이랩에서 불공제 사유 해서 선택할 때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라는 이 선택하는 항목이 바뀌었습니다. 요 이름으로. 그래서 조회하시면 이렇게 개별소비세법에 따른 자동차라고 분류되는 건 이전에 비영업용 승용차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앞서서 접대비와 관련된 용어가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기업 업무 추진비. 그래서 동일하게 접대비랑 관련된 매입세 불공제 사유도 우리 불공제 사유 선택하실 때 기업 업무 추진비와 관련된 비용이라는 용어로 바뀌었어요. 뭐 중요합니까? 근데 이게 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중요하게 느껴지냐면 조회했을 때 내가 알고 있는 용어가 뜨지 않으면 뭐가 되게 많이 바뀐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해당되는 용어를 다른 용어로 변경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예전에 여러분이 알고 있던 내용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개별 소비세가 부과되는 이라는 용어로 바꾸어서 이제 불공사유를 선택할 수 있게 했고, 접대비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기업 업무 추진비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업데이트가 된 사항입니다. 이 대부분 요거 따죠. 매입 매출전표 입력할 때 세금 계산서를 받았으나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 불공을 선택하면 요 하단 부분에서 왜 공제가 안 되니 를 유형을 선택하도록 돼 있죠. 그 중에 이제 두 가지 항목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뭐 개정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사실은 예전에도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개소세가 부과되는 이라는 말과 동일하게 썼어요. 근데 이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차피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라고 하는 게 분류되어야 개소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되는 것으로 연결되거든요. 제 개인적인 소견은 사실은 뭐 의미 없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이 뭐 의미가 없겠지만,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이 학습할 때는 더 와닿죠. 이게 뭐야? 개소세가 부과되는 게 이 차만 그럴까? 개소세가 부과되는 천 씨씨를 초과하는 승용차를 택시회사가 구입하면 영업용이 되는 거죠. 영업용이면 불공인가요? 영업용이면 공제가 되죠. 그러면 정확하게 우리가 매입세액에서 공제가 되냐 안 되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개별 소비세가 부과되기 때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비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소형 승용차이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용어가 더 세법상의 용어로 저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진짜 개인적인 소견은 이 용어가 더 적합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프로그램은 개정됐으니 시험 볼 때 주의하시고, 두 가지의 용어가 좀 바뀌었습니다. 사실 게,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왜 바꿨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의미가 없어요. 예전 게 더 훨씬 더 뭐랄까 직관적이죠. 직관적인 게 중요하지 뭐 이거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은데 바뀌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에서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게 부가가치세죠. 나중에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 공제받지 못하는 매입세 명세서라는 걸 조회하면 그대로 조회가 되겠죠. 바뀐 내용으로. 그런 뜻입니다. 이거는 세무 중심의 자격증에서 필요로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간주임대료를 계산할 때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상에 간주임대료를 적용할 때 정기예금 이자율이 이전에 이 점 구 퍼센트였으나 세법 개정되면서 삼 점 오 퍼센트로 개정됐습니다. 요거는 뭐 시험 볼 때 매우 중요한 공제, 그 이자율이기 때문에 제대로 적용해서 세무시험 볼 때 간주임대료 계산하시고 아마 자동으로 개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는 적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적용이 되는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되도록 바뀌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중요한 부분이에요. 바뀐 부분. 자, 그 다음에 홈택스에서 뭐 화면 바뀌었다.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소득세법상의 원천징수에서 바뀐 부분은 장기요양보험료 공제, 그러니까 적용률이 좀 바뀐 부분, 상한액이 바뀐 부분입니다. 요거는 소득세 공부할 때 자세하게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여러분이 시험 볼 때 이게 별로 여러분의 시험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장기요양보험료나 건강보험료는 우리가 입력한 보수 월액 대비 자동 계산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서 그냥 그렇게 바뀌었구나, 보험료를 더 많이 내는구나, 짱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일반적으로 사, 사원 등록하는 메뉴에서 추가사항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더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게 있다. 그 다음에 원천징수에서 예전에 우리가 조회할 때 우리 이제 육 세 이하, 육 세 이하의 자녀를 육아하는 경우에 뭐 육아수당 해서 주는 경우 있었거든요. 근데 그 육아수당의 명칭이 우리 그때 조회할 때는 육아수당으로 조회했어요. 근데 이제 이름을 좀 바꿨대요. 출산보육수당 괄호하고 육아수당. 뭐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출산보육을 앞에다 붙였고요. 그리고 해당되는 출산보육 육아수당은 월 십만 원에서 올해 이십만 원으로, 월 이십만 원으로 또 상향 조정됐죠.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공부하시면 되겠고, 국외근로소득도 월 삼백만 원짜리 국외근로소득에 대한 비과세가 월 오백만 원으로 또 개정이 하나 됐고요. 그리고 직무발명 보상금도 일 년에 오백만 원까지 비과세였는데 일 년에 칠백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도록 한도가 변경된 부분이 프로그램에 고스란히 적용됐다. 즉 이게 적용이 안 되면 세법이 잘못 세무신고가 될 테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소득세 공부하는 세무 이 급 과정에서 여러분이 자세하게 공부를 하실 거고, 일단 바뀐 부분만 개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요, 우리 기타 소득에서 이제 인적 용역이라고 하는 파트가 하나 더 추가됐다. 박스가 추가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강연료 같은 거 있죠? 개인적인, 개인적인 한 번의 일시적인 소득, 별도로 한 칸이 더 추가됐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청년 장기 집합 투자와 관련된 해지 이자소득으로 과세가 되는 부분도 하나가 더 추가됐는데, 여러분 시험하고는 관계가 없고 실무에서 이 일과 관련된 직종은 상당히 중요하겠죠. 직군. 직군은 중요할 거고요. 자, 그다음 변경된 화면 중에서 개정세법이 반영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의료비 항목이에요. 요 의료비 항목.
자, 의료비 중에서 예전에 산후조리원과 관련된 의료비는 일 년에 이백만 원까지 공제해주는 이건 똑같아요. 똑같은데 예전에 우리나라 근로자 중에 산후조리원에서 지출한 비용을 의료비로 공제해주려는 경우에는, 의료비로 공제받으려는 경우에는 그 근로자의 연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일 때만 얘를 적용받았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총급여가 칠천만 원에서 일 원만 증가해서 칠천만 원에 이 원까지 되면 그 부분부터는 산후조리원에서 지출한 비용을 의료비 공제를 받을 수가 없었는데 올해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칠천만 원이든 이억이든 오백억이든 총급여가 얼마든 상관하지 않고 근로자라면, 근로자라면 산후조리원에 월, 연, 연, 연 한 번에 일 년에 이백만 원까지 한도 내에서 산후조리원에서 지출한 의료비를 의료비로 공제해 줄 수 있도록 개정됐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프로그램을 열었을 때 여기 산후조리원 밑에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산후조리원으로 공제 가능하다. 단 산후조리원이 이게 별도로 박스가 구분되어 있는 이유는 아무리 삼백만 원의 산후조리원을 지출해도 이백만 원 한도에 걸린다는 거. 그게 좀 중요하죠. 이백만 원 한도는 동일하고요. 총급여 기준이 폐지되었다는 거예요. 세법 개정된 내용이고요. 자, 그다음에 의료비 중에서 육 세 이하의 자녀의 의료비도 내 의료비, 그리고 장애인 의료비, 육십오 세 경로자 의료비까지 포함해서 전액 공제되는 한도 없는 의료비에 포함됐어요. 그러니까 육 세 이하가 뭐 특별한 케이스는 아니고 기존에는 육 세 이하의 의료비는 전액 공제가 되지 않는 그 밖의 공제로 분류됐었는데 이십사 년부터 육 세 이하까지 포함해서 육 세 이하, 육십오 세 이하, 장애인, 건강보험 산정특례자를 포함해서 한도 없는 전액 공제되는 의료비 항목에 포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나중에 이 부분들은 이제 소득세 공부하실 때 좀 자세하게 공부할 거고요. 그다음에 기부금 중에 고향사랑 기부금이라는 게 하나 추가됐죠. 그래서 전년도에 있었고 이게 누락된 부분이 이제 올해 프로그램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제율이 좀 변경됐죠. 하나가 추가된 겁니다. 삼천만 원을 초과하는 고액 기부자에게는 이십사 년 일 년 한, 한도 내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조금 더 많은 공제율을 적용해 주는 것으로, 이게 또 어떻게 연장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프로그램 안에 반영됐다는 뜻이에요. 그 고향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세액공제, 기본공제, 공제가 되고요. 이 부분은 소득세 공부하면서 좀 자세하게 공부하시고 고향사랑 기부금이라는 기부금 항목이 하나가 추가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월세 부분인데요. 소득세에서 월세 공제를 받을 때 예전에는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자였는데 세법이 개정돼서 총급여 팔천만 원 이하자에 한해서 단 종합소득금액을 기준으로 가면 칠천만 원, 이것도 바뀌었고요. 무주택이었고 성실사업자 이건 똑같고요. 월세를 공제받을 때 일 년에 칠백오십만 원까지 공제해주던 것을 세법이 개정되면서 연 천만 원까지 공제, 공제받을 수 있는 월세 한도가 개정됐고요. 그리고 이제 공제율은 뭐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도와 월세 부담하는 일 년의 한도와 그리고 기준, 총급여 기준 금액이 천만 원 상향되었다는 거, 그 부분이 프로그램에 그대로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전산 세무시험을 보실 때는 이 소득세가 많이 바뀌었어요. 부가가치세는 용어 바뀐 거 빼고는 뭐 거의 바뀐 게 거의 없고 바뀐 부분이 있는 것들은 제가 이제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프로그램과는 관계가 없고요. 근데 소득세는 소득 공제받거나 세액 공제받는 부분들이 전부 다 프로그램으로 연계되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좀 개정이 됐고요. 연금저축 같은 부분들도 주택 청약저축과 관련해서 이 한도 금액이 연 삼백만 원으로 개정됐어요. 그래서 한도가 좀 바뀌었다는 거, 납입액이 이백사십이었는데 그 부분이 바뀐 거, 프로그램의 반영. 그리고 주택자금과 관련해서 공제가 되는 금액이 아까 이백사십에서 삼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된 것과 동시에 우리가 집을 샀다? 집을 샀는데 집을 담보로 은행에다가 한 몇십 년 동안 원리금 갚아 나가면서 죽기 전에 내 집 되는 경우 있죠. 장기주택 저당 맡기고 돈을 빌려서 이자를 갚아 나가는 경우, 그런 경우 집을 샀는데 기본적으로 그 집을 살 때 담보 맡기고 돈을 차입하죠. 그 경우에 어떤 조건으로 차입했고 그 기간이 언제냐, 그리고 언제 차입했느냐에 따라서 한도가 좀 달랐는데요. 최대 금액이 천팔백이었던 게 이제 이천만 원까지 개정됐습니다. 이 부분은 세법, 개정된 세법을 가지고 같이 한번 정리를 할 거니까 바뀌었다. 그렇군. 바뀐 부분 공부하자. 주택자금, 원천징수, 소득세 파트에서 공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 같은 부분은 뭐 특별하게 바뀐 건 아니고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도 대비 소득이 증가된 분의 일정 금액을 조금 더 추가로 한도를 조정해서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공제를 십 퍼센트 더 해준다는 조건입니다. 추가로 공제가 되도록 신설됐어요. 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우리가 자녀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렇게 있을 때 한 사람에 십오만 원 해줬, 해줬죠. 그리고 두 명일 때는 십오만 원에 십오만 원 더해가지고 삼십만 원 해주던 것을 두 명인 경우는 삼십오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한 명 추가됐는데 이십만 원이 플러스가 된 거죠. 요게 지금 개정됐고요.
그리고 만약에 세 명이야. 그러면 예전에는 삼십만 원, 두 명까지 삼십만 원이었죠. 그 삼십만 원에다가 한 명이 초과될 때마다 이제 삼십만 원을 추가로 주었는데 두 명까지 삼십만 원이던 게 이제 두 명까지 삼십오만 원이 됐죠. 그리고 한 명 초과되면 삼십만 원을 추가로 적용해 주는 건 동일해요. 그러니까 결국에 어디에서 바뀌었냐? 두 명에서 삼십오만 원으로. 그래서 자녀 두 명일 때 삼십이었으나 이제 삼십오만 원으로 개정된 부분. 당연히 얘가 개정이 돼야 연말정산을 프로그램으로 통해서 세액공제 받는 부분이 정확하게 계산될 수 있겠죠. 산출세액이. 이 부분이 바뀌었다. 다른 부분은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자 배당 소득에서 아까 나왔던 부분 요거 선택하는 거 하나가 더 추가됐다. 여러분 시험에서 볼 때는 이 시험하고는 무관한 내용이니까 그런 게 있구나. 이자 배당 소득과 관련된 자료 입력할 때 선택하는 게 하나가 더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인 조정은 법인세와 관련해서 세무조정과 관련된 내용들인데 세무 일 급에서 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계속 얘기하는 건 법인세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바라보는 것 중에 하나가 명칭 변경이죠. 접대비가 얘로 바뀐 거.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계속 자꾸 나오죠. 의미 없는 이름. 자, 저는 이제 의미 없다고 막 짜증나고 있고, 그 다음에 법인세와 관련해서 기업 업무 추진비로 바뀌었고, 자, 올해 전통시장에서 업무 추진비와 관련된 부분이 일정 금액의 한도를 또 초과되도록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임대보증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기예금 이자율이 변경됐다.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개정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수입배당금, 입금 불산입과 관련된 비율이 좀 변경돼서 그 부분이 프로그램상에 적용됐다는 뜻이고요. 그 외의 것들은 이제 개정세법이 계속적으로 반영되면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프로그램상에. 자, 여기까지가 우리 그 세무사회 홈페이지를, 홈페이지에서 피디에프 다운받은, 다운받은 자료들을 토대로 바뀐 부분들만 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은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 안에 공지사항 안에 첨부 파일에 있는 이십사 년 케이랩 프로그램 업데이트 사항이고요. 이 업데이트 사항의 일자는 이십사 년도 삼월 팔일 작성된 파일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바뀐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음, 보시고 이게 실제로 이제 영상 강의를 통해서 학습하시면서 구체적으로 따라오시면 되겠고, 공통적으로 바뀐 부분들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해당 영상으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